네, 오늘 강의가 이제 드디어 정수론의 마지막 강의가 되겠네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Four Square Theorem의 증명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우리가 지난 두 강의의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보이고자 하는 것은 Four Square Theorem이죠. 임의의 자연수 n에 대해서 이 n은 4개의 제곱수의 합으로 항상 표현할 수 있다라. 이게 오늘 증명하려는 최종 목표입니다. 이걸 이제 증명하기 위해서 여러 단계를 거쳤었는데요. 첫 번째는 이 오일러의 설명이 필요했었어요. m과 n이 sum of four squares이면 m과 n을 곱한 것도 역시 sum of four squares이다. 오일러가 설명한 긴 식도 있었고요. 1, I, j, k quaternion을 이용한 방법도 있었어요. 어쨌든 이러한 형태의 두 수의 곱 역시 4개의 제곱의 합으로 표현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증명하려는 이 four square theorem을 이 값 n이 prime, 즉 이제 prime을 이제 보통 p라고 쓰니까 p가 이렇게 4개의 제곱수의 합으로 표현되는 것만 증명하면 충분하다는 것은 이미 설명한 바 있어요. 그래서 바로 지난 시간에 이 내용을 설명한 바가 있었는데요. p가 prime이면 k 곱하기 p가 sum of four squares로 표현되는 p보다 작은 k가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사실 좀 약한 정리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임의의 prime이 sum of four squares로 표현되는 것을 보이고자 하는데 k 곱하기 p가 sum of four squares로 표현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목표와는 약간 다른 내용인데 이제 이 내용을 오늘 마무리할 수 있겠습니다. 즉 k는 1이다 라는 것을 증명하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k가 1이 되면 임의의 prime p에 대해서 p가 sum of four squares로 표현된다. 이걸 결론 내릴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위에 corollary에서 k 대신에 1인 것만 증명을 하면 밑에 있는 임의의 prime p가 sum of four squares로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을 결론 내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의 목표는 이 corollary에서 k는 1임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증명을 해볼 건데요. 미리 얘기를 하자면 증명이 좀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 원리가 굉장히 재미있기 때문에 끝까지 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먼저 p가 2인 경우를 생각할게요. 그런데 2는 굉장히 쉽습니다. 2는 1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 더하기 0의 제곱 더하기 0의 제곱이니까 사실 4개까지도 필요 없고 2개면 충분하죠. 그래서 2는 해결이 됐고요. 이제 p를 odd prime인 경우를 생각하도록 할게요. 그런데 우리가 지난 강의에서 공부했던 이 corollary를 생각해보면 p가 prime일 때 k 곱하기 p가 sum of four squares가 되는 p보다 작은 k가 존재한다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조금 전에 설명했던 내용이 이 내용입니다. 즉 prime p에다가 적당한 k를 곱해주면 sum of four squares가 되는 것인데 이 k가 여러 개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k들 중에서 최소인 자연수의 값을 다시 한번 k라고 중복해서 같은 문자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사실은 최소라는 가정이 중요한데요. 우리 정수론 시간에 여러 번 이런 가정이 있을 때 어떻게 증명했었죠? 이것보다 더 작은 k를 찾을 수 있다는 것으로 모순을 발견했었어요. 그래서 같은 작전으로 나갈 거거든요. 그래서 prime p가 있을 때 이렇게 4개의 제곱수합으로 표현되는 k들 중에서 가장 작은 자연수 값을 다시 한번 k라고 쓰겠습니다. 그래서 기호를 이렇게 쓸 텐데요.
K 곱하기 P는 4개의 제곱수의 합이니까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 더하기 w제곱으로 표현되는 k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물론 우리 목표는 이때 k가 1인 것입니다. 그러면 먼저 k가 짝수다라고 가정한 다음에 모순을 밝혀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앞서 kp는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 더하기 w제곱이라고 했었잖아요. 그러면 k가 짝수이기 때문에 이 왼쪽이 짝수가 되죠. 그러면 이 오른쪽도 짝수가 되거든요. 그러면 4개의 제곱수의 합이 짝수이기 때문에 다음과 같은 경우만 나옵니다. 일단은 x, y, g, w가 모두 다 짝수이다. 그러면 짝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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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수이죠. 그 다음에 모두 다 홀수, 즉 x, y, g, w가 홀수이면 홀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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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수니까 다 더하면 짝수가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은 x, y, g, w 중에서 두 개만 짝수, 두 개만 홀수, 그렇게 되면 예를 들어서 짝, 짝, 홀, 홀이면 다 더하면 짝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경우밖에 없어요. 사실은 이 세 번째 여러 개의 경우가 포함되어 있는데 이 한 문장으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 세 경우를 전부 다 case by case 나눠서 풀어야 되는데 재미있는 것은 이 1번, 2번, 3번의 공통점을 얻을 수 있어요. X와 Y 그리고 Z와 W를 쌍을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X와 Y, Z와 W 모두 다 짝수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X와 Y, Z와 W 모두 다 홀수이기 때문에 modulo 2로 생각하면 X와 Y, Z와 W가 항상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는 두 개는 짝수고 두 개는 홀수니까요. 우리가 X, Y가 짝수이고 G, W가 홀수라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X, Y가 짝수니까 modulo 2로서 같고요. G, W가 홀수니까 역시 modulo 2로 G, W가 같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경우에 대해서 우리가 modulo 2에 X와 Y가 같고 modulo 2에 대해서 G와 W가 같다라고 가정할 수 있습니다. 물론 세 번째는 X, Y, G, W 순서가 바뀔 수 있는데 X, Y, G, W 모두 역할이 같기 때문에 앞에 두 개를 짝수, 뒤에 두 개를 홀수라고 두면 우리가 이 식을 가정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식으로부터 X 빼기 Y나 X 더하기 Y는 항상 짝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2로 나눠줘도 역시 정수가 되고요. 마찬가지로 Z 빼기 W나 Z 더하기 W가 항상 짝수이기 때문에 2분의 1을 곱하더라도 항상 정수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식을 좀 변형을 해보고 싶은데요. 어떻게 변형을 하냐면 양쪽을 2분의 1을 곱해주죠. 그리고 오른쪽 식을 변형해주면 놀랍게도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x제곱 같은 식을 보면요. 여기에 2분의 1의 제곱이니까 4분의 1이 있는데 여기에도 x제곱에 4분의 1이 하나 더 있잖아요. 그래서 두 개 더해보면 2분의 1이 되고요. 마찬가지로 y제곱, z제곱, w제곱의 계수를 계산해보면 2분의 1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제 두 개 쌍으로 생각해보면 플러스 마이너스를 해서 x, y 항과 여기는 x, y 항이 서로 사라지겠고요. GW와 GW 항이 서로 사라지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만 남게 되는 거죠. 그래서 2분의 1을 다 없애면 이 식과 이 식이 동치라는 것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가정이 k가 짝수이기 때문에 사실은 여기 있는 2분의 1 k가 자연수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prime p에다가 2분의 1 k라는 자연수를 곱했더니 이것도 역시 sum of four squares로 표현되더라 라는 것입니다. 이 괄호 안에 있는 것이 자연수인 것은 위에서 설명했었어요. 그래서 2분의 1 k에다가 p를 곱한 것이 sum of four squares로 표현된다는 뜻인데요. 2분의 1 k라는 것은 물론 k보다 작습니다. 그런데 이 k의 조건이 뭐였느냐면 sum of four squares로 표현되는 것의 최소 값이 k라고 했었어요. 그런데 2분의 1 k에 대해서도 sum of four squares로 표현된다. 모순이죠. 그래서 k가 짝수는 되지 않겠습니다. 두 번째 경우는 k가 1보다 큰 홀수다라고 가정하고 역시 모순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물론 k는 prime p와 이렇게 곱해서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 더하기 w제곱으로 표현되는 k입니다. 그러면 이때 modulo k로서 여기 있는 숫자 x, y, z, w를 다른 표현으로 계산할 건데요. 그런데 modulo k로 계산하면 0부터 k-1이 표준적인 표현 방법이었어요. 그런데 이 표현법 대신에 아래와 같은 수로 다시 표현해보고자 합니다. 0을 중심으로요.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2 이렇게 하고요. 마이너스 2분의 k-1, 2분의 k-1 이렇게 표현하려고 해요. k가 홀수니까 k 빼기 1이 짝수가 돼서 2로 나누는 게 의미가 있죠. 이것의 개수를 모두 세어보면 역시 k개가 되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어요. modulo k로 x, y, g, w를 위의 표현이 아니라 이 안에 있는 표현으로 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a, b, c, d 모두 절대값이 2분의 k보다 작다라고 쓸 수 있는 것이죠. 정확하게는 2분의 k-1보다 작거나 같다인데 2분의 k라고 쓰면 여기가 등호가 들어가지 않고 정확하게 작다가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k가 홀수라서 이건 자연수가 아니죠. 그러면 이제 이 항등식으로부터 이걸 얻을 수 있어요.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더하기 d제곱을 하면요. 오른쪽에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 더하기 w제곱으로 바꿀 수 있고요. 이건 이제 k의 배수이기 때문에 modulo k로서 0과 같습니다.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더하기 d제곱 역시 k의 배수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적당한 자연수 n이 존재해서 n 곱하기 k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부등식이 중요하게 쓰일 텐데요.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더하기 d제곱은 일단 nk와 같고요. 이건 이제 당연히 0보다 크거나 같죠. 그런데 a, b, c, d 모두 2분의 k보다 절대값이 작기 때문에 제곱하면 모두 2분의 k의 제곱보다 strict하게 작음을 알 수 있고요. 4개니까 4를 곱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른쪽은 계산해 보면 k제곱이 되는 거죠. 그래서 0이 있고 nk가 있고 k제곱이 있기 때문에 양변을 k로 나눠주면 n은 0보다 크거나 같고 k보다 strict하게 작다. 일단 이 부등식을 하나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때 우리가 먼저 보여야 될 것은 n이 0이 아니라는 거거든요. n이 0이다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값이 0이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더하기 d제곱이 모두 0이니까요. a, b, c, d는 모두 다 0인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이 식으로부터 a가 0이 되면 x는 k의 배수, 여기도 b가 0이 되면 y는 k의 배수, 역시 z, w 모두 k의 배수가 됩니다. 즉 k가 x, y, z, W를 나누게 되는 거죠. 그러면 제곱해서 다 더해보면요. K제곱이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 더하기 W제곱을 나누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위에서 이거 4개의 합이 KP라고 했죠? 그래서 K제곱이 KP를 나누게 된다는 거죠. K를 다시 없애버리면요. K가 P를 나누게 된다는 것인데 우리가 가정이 K는 P보다 작은 걸 선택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P는 prime이죠. 그래서 K가 P를 나누는데 K는 여기에서 1보다 크다고 했고 그래서 K는 P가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K는 P보다 작다라고 가정을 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없습니다. 그래서 모순이 되겠죠. 그래서 n이 0인 경우는 안 되니까 n은 0보다 strict하게 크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식에서 양쪽 모두 등호가 성립하지 않고 부등호만 성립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재밌는 게 KP도 있고 KN도 있거든요. 이 두 개를 곱해 보겠습니다. KP는 X, Y, Z, W고요. KN은 A, B, C, D입니다. 그래서 KP와 KN을 곱해보면 왼쪽은 K제곱 곱하기 NP가 되고요. 방금 얘기한 것처럼 X, Y, Z, W, A, B, C, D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제곱수의 합 4개가 있고 제곱수의 합 4개가 있는데요. 이 두 개를 곱해 보는 거네요. 어디서 많이 봤던 거죠? 우리가 지난 시간에 quaternion을 이용하거나 오일러 formula를 이용을 하면 역시 4개의 제곱의 합으로 표현할 수 있다라고 공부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표현법 R, S, T, U에 들어가는 것은 유일하지 않은데요. 그 중에 하나, 아마 이것은 이제 오일러 formula를 제가 여기다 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것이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R 같은 경우를 XA 더하기 YB 더하기 ZC 더하기 WD가 되고요. S, T, U 역시 X, Y, Z, W, A, B, C, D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여기서 재밌는 관찰이 이 K라는 숫자가 R, S, T, U를 모두 다 나누게 된다는 것인데요. 앞에서 이 기호들의 관계는 이거였어요. modulo K로 A와 X가 같고 B와 Y, C와 Z, D와 W가 같은 수였습니다. 그래서 이 R을 modulus K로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X, A, Y, B, Z, C, W, D가 있는데요. 이때 A, B, C, D로 다 바꿔볼게요. 그러면 여기 X 대신에 A를 대입하면 A 제곱이 되고요. 여기 Y 대신에 B를 대입하면 B 제곱이 되고요. 역시 Z 대신에 C를 대입하면 C 제곱, W 대신에 D를 대입하면 D 제곱이 되죠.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더하기 D제곱은 뭡니까? 앞에서 NK라고 했으니까 modulo K로 0이 됩니다. 그래서 R은 K의 배수인 걸 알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STU를 계산해 보면요. modulus K로 모두 0이 되는 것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식 K제곱 곱하기 NP는 R제곱 더하기 S제곱 더하기 T제곱 더하기 U제곱에서 양쪽을 K제곱으로 나눠 보겠습니다. 그러면 왼쪽은 NP가 되고요. 이 K가 지금 제곱 안으로 다 들어가서 K분의 R의 제곱, K분의 S의 제곱, K분의 T의 제곱, K분의 U의 제곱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제곱 안에 있는 것은 모두 다 K가 R, S, T, U를 나누기 때문에 전부 다 정수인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NP라는 값이 4개의 제곱수의 합으로 표현된다는 사실을 증명한 겁니다. 그런데 앞서 이 k라는 숫자가 뭐였죠? kp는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 더하기 w제곱을 만족하는 최소의 자연수였어요. 그런데 지금 p에다가 n이라는 숫자를 곱했는데도 4개의 제곱수의 합으로 표현이 됐거든요. 그런데 n은 앞에서 우리가 k보다 작은 자연수라는 것을 증명했었어요. 그래서 이 prime p에다가 k보다 작은 자연수 n을 곱했는데도 불구하고 4개의 제곱수의 합으로 표현됐다. 이것은 이렇게 표현되는 것의 최소값이 k라는 것의 모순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k가 1보다 큰 홀수일 때 모순인 걸 찾았습니다. 앞서 k가 짝수일 때도 모순이고요. k가 1보다 큰 홀수에 대해서도 모순이기 때문에 결론은 k는 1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corollary에서 k가 실제로 1이기 때문에 임의의 prime p가 존재하면 그 prime p는 항상 sum of four squares로 표현될 수 있다는 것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지난 세 번의 영상에서 이 증명을 한 겁니다. Four Squares Theorem이에요. 라그랑즈 정리라고 그렇게 부르는데요. 임의의 자연수 n은 제곱수의 합으로 표현할 때 4개면 항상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이죠. 459 한번 예를 들어보죠. 3의 3승 곱하기 17인데요. 이 3이라는 수에 대응되는 quaternion은 1제곱 더하기 1제곱 더하기 1제곱 더하기 0제곱이기 때문에 1 더하기 i 더하기 j라고 쓸 수 있고요. 17이라는 것은 4제곱 더하기 1제곱이니까 대응되는 quaternion은 4 더하기 i라고 쓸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1 더하기 i 더하기 j 그리고 4 더하기 i를 곱해보면 이 계산은 이 그림을 기억하면 된다라고 했었죠. i 곱하기 j를 하면 k가 되고 j 곱하기 k를 하면 i가 되고 k 곱하기 i를 하면 j가 되고 이 거꾸로 가면 음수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쭉 이제 전개를 해서 3 더하기 5i 더하기 4j 빼기 k가 되는 것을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3 곱하기 17에 대응되는 수는 여기 있는 계수들을 전부 다 제곱하면 되죠. 그래서 3의 제곱, 5의 제곱, 4의 제곱, 1의 제곱입니다. 이걸 다 계산해 보면 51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459라는 것은 지금 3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17이고 3의 제곱에다가 3 곱하기 17은 3, 5, 4, 1이었잖아요. 그래서 3을 이렇게 다 곱해주면 9의 제곱, 15의 제곱, 12의 제곱, 3의 제곱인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 정수론의 뒷부분 얘기까지 모두 다 마쳤습니다. 네, 정수론이라는 과목은 굉장히 쉬운 내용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어려운 내용까지 가는 굉장히 흥미로운 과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보통 수학과 학생이든 아니든 보통 수학 그러면 정수론을 많이 떠올리기 쉬운 만큼 굉장히 친숙한 과목이에요. 그래서 지금까지 그 정수론 공부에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네, 이상 정수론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